최근에 구글 I/O 행사가 있었는데요. 그 행사가 대해서 많은 내용이 있었는데 뭐 유튜브 가시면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시니까 유튜브 참조하시고 우선 I/O 약자에 대해 잠깐 볼까요? 구글 I/O는 2008년에 시작되었고 I/O 약자는 Input Output 또는 Innovation in the Open의 약자로 I/O Day, 구글 Developer Day라고 합니다. 이 중에 제가 눈여겨본 부분은 구글 제미나이를 통해서 비디오를 작성하는 부분인데요. 제가 실연을 한번 해봤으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제미나이 가서 여기 비디오 Generate with Veo 3로 작성을 해봤고요. 제 커멘트는 이렇게 상어가 골프를 치는데 빨간 반바지를 입고 공이 날아가서 홀인원을 하는 거를 작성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. 보시면 플레이를 해볼게요. 소리까지 완벽하지 않습니까? 대단합니다. 이상입니다.